우와, 경치도 너무 좋고 나무들도 너무 예쁜데? 친구들 안녕! 안녕! 와, 나는 이곳저곳 다니면서 장난감도 팔고 맛있는 과자도 팔고 예쁜 인형 것들을 파는 사람이야. 오늘도 이런 많은 물건들을 팔아서 우리 아이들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고 그럴 거야. <laughs> 아우 신나. 그럼 어서 가야지. 랄랄랄라라.
아, 자. 아저씨, 아유, 아, 안녕하십니까, 아저씨.
누구세요?
아, 옷 좀 볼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 아이고, 목도리도 예뻐 보이고, 목도리도 예뻐 보이고, 아유, 이건 뭐야?
왜 이러세요?
파는 두건이네.
왜 이러세요? 저는 왜 이러세요?
아,
저는 빨리 장사하러 가야 돼요.
이봐.
네.
아직도 우리말 못 알아들었어? 이쯤 되면 내놔야 될 거 아니야?
안 돼요.
돈 말이야, 돈!
안 돼요, 안 돼요.
아이, 야.
이거는 우리 아이들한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장사할 돈이라서 못 줘요. 안 돼요.
에이, 시끄러! 동생! 고! 네.
왜 이래요? 저리 가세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아, 여기, 돈 자루가 여기 있어. 자, 이제 우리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고. <laughs> 친구들 나한테 놀러와.
살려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럴 때 저기서 제사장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으세요. 그리고 모두들 사랑하세요. 아유, 오늘도 저 많은 사람들한테 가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전하고 말씀을 전해야지. 모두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살려주세요.
뭐?
살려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가만.
나 좀 살려주세요.
어머, 아이고, 저 사람 쓰러졌잖아. 곧 죽을 것 같으네.
좀 살려주세요.
아유, 가만 있어. 나는 제사장인데 내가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그런 예배를 인도하는 제사장인데 내가 저 사람 혹시 죽으면 아이고 안 되지. 죽은 시체를 만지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는데 안 되겠네.
조금 있으면 죽을 것 같아. 그렇지. 에이, 퇴퇴. 아이고, 뭐 이상한 거 묻지 않았나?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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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 봤어요, 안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제사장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또 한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살려주세요.
나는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돕는 일과 그리고 성전에서 예배할 때 모든 일을 돕는 레위인이야. 레위인은 정말 하나님만 잘 섬기고 사는 사람이야. 오늘도 나는 성전에 예배드리러 가기 위해서 이렇게 길을 가고 있어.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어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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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 어머, 어머, 저 피 좀 봐.
좀 살려주세요.
피 좀 봐. 어머, 어머, 저 사람 어디? 아유, 안 되지. 나는 지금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는데 안 되지. 내 몸에 피가 묻었어도 안 되고 저런 사람 봐서도 안 돼. 아이고, 큰일 났네. 옷에 아무것도 안 묻었지? 아이고, 그리고 저 사람 안 쳐다봐야 되는데. 하나님, 저 사람 안 봤어요. 안 봤어요. 빨리 가야지.
여보세요. 저 좀.
이렇게 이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제사장 누구였어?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를 갖다가 이렇게 인도하는 그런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이 사람이 죽을까봐, 혹시 죽으면 죽은 시체도 봐서는 안 되고 만져서도 안 되니까 큰일 났다 그러고 이 사람 막 살려달라는데 도망가고 있었어. 그 다음에 누가 왔어? 레위. 또 성전에서 제사장은 예배를 이렇게 인도하지만 이 레위인은 예배 이렇게 준비하는 것, 또 교회에서 안내하는 거 이런 걸 다 맡고 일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자기 몸에 이 사람의 피가 묻을까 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보니까 꼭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몸에 그렇게 더러운 게 붙으면 안 되고 죽은 사람 뭐가 붙으면 안 돼서 하나님이 싫어하실까 봐 막 도망쳐서 갔어. 이 사람은 이제 거의 많이 죽게 생겼어. 그때 누가 지나가고 있었어. 누가 지나갔을까?
룰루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 사마리아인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사마리아인은 노예보다도 못한 신분을 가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만 보면 아이고 저기 사마리아인 지나간다. 아이고 냄새나 하면서 다들 피해요. 여러분도 피할 거예요? 네, 사람들이 없는 곳을 따라서 저는 이렇게 숲속에 이렇게 몰래 몰래 다녀야 돼요. 사마리아인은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롤로랄라 조용히 가야지 사람들이 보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야.
여보세요?
아이, 뭐야? 사람이 쓰러져 있네.
저 좀 살려주세요.
아이고.
강도를 만나서 저 좀 도와주세요.
친구 여러분, 어쩌면 좋아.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저 좀 도와주세요.
아이, 괜찮으세요?
강도를 만나서. 네, 아니요.
아이고, 어쩜 좋아. 안 되겠다. 어서 대등이 엎혀요. 엎혀요. 전 천한 사마리아인이지만 꼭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엎혀요. 자, 여관으로 갑시다.
이렇게 사마리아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마리아인하고 놀지도 않았어. 에이, 쟤네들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애들이고 쟤네들은 복도 못 받는 애들이고 쟤네는 나쁜 애들이야. 쟤네하고 친구해도 안 되고 밥도 같이 먹어도 안 돼. 그러면서 대낮에 길을 이렇게 못 걸어갔어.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어? 예! 어디 감히 사마리아인이 이쪽으로 오냐? 뭐 이래가지고 숲속길로 가는데 그날도 사마리아인이 숲속길로 가고 있는데 강도 만났다니 아저씨를 만났어. 딴 사람들은 다 제사장들 도망가는데 이 사람은 얼른 가서 도와준다고 업고 여관으로 데려갔어. 왜? 병원 가기 전에 저기 집이 보이는데 거기 데려가서 치료해주고 왔어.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어떻게 했냐면, 자, 여보세요? 네.
네, 누구세요?
저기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었어요. 이 사람 좀 도와주세요, 빨리.
사람이 쓰러졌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예. 아이고, 제가요 잘 치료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잘 치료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주머니, 저 사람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나중에 돈이 추가 요금이 돈을 또 달라고 하시면 제가 얼마든지 더 드릴 테니까 제발 저 사람 좀 꼭 좀 살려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잘 치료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해줄게요.
아주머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전 다시 떠나봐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아유, 잘 다녀오세요.
친구들도 안녕.
네, 이렇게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했어요? 사람을 쓰러진 아저씨를 여관의 아주머니한테 부탁하면서 뭐라고 그랬어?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자기는 먼데 빨리 가야 할 길이 있으니까 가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갔다 올 동안 이 사람을 잘 봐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아까 어려운 말 했죠? 여기 사마리아인이 추가 비용. <laughs> 추가 비용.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마리아인이 너무 바빠가지고 어려운 소리를 했어. 어른들만 듣는. 돈이 더 많이 들으면 어떤 거? 먹는 거, 또 아파서 약 발라주는 데 들어가는 돈.